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
응?
아이고 예뻐라.
일, 일할 거 리스트 주고 있었나 그래갖고. 아이고야.
무슨 뭐
어.
다소리 마고 싶어.
냥냥냥냥냥냥냥. 아이고, 아이고 잘 먹네.
지 예뻐하는 줄 알고 딱 큰 엄마 옆에 가서 줄 서네.
그냥 나도 그런 건 받았는데.
아, 예뻐라. 앉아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한번
자기를
와,
꼬니 사랑해.
좋아하고 예뻐해주는 걸 안다.
서예를 안 할매가 아파가지고, 응? 할매 세배를 못 받는다.
아이고 예쁜 거 입었네.
<laughs> 자, 아빠 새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
그래. 새해 복 많이 받아라.
하네.
응?
아이고 예쁘네.
꼬니도 대학 가야 될 텐데. 자, 할머니한테 받은 세뱃돈 니 가져가라. 자, 이거 뭐야? 먹는 거 아니잖아. 자, 가져가라.
건아.
네.
건이 안 돼, 안 돼. <laughs> 지금 영업하는 데가 없을 것 같은데.
꼬니 손, 큰엄마 손, 손, 손 주세요. 발, 발, 손, 코. 이쪽으로 오세요. 모른 척 하지 말고. 꼬니, 손. 예뻐라. 우리 꼬니. 이쪽도 만져줄까?
꼬애들 뭐, 나, 나린다고 뭐, 시끄럽기만 하네.
뭐 밥 양이 다 똑같네.
응? 꼬나. 에휴, 우리 꼬니.
끈이야, 일 년에 한 번인데 그래 세뱃돈도 안 주고 우리를 그랬지, 그자?
할매가 몸이 편찮으셔가지고 세배를 못 받아.
자, 요 세배, 세뱃돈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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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거 사먹으래.
응? 아이고, 예뻐라.
맛있는 거 사먹으래. 자,
아이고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
건강해래. 아빠.
할매가 건강하라고 했어. 응? 아프지 마라.
이도 기운 넣고 나한테 기운 넣고 그래.
세뱃돈 받았나? 응?
꼬니는 세뱃돈도
좋네. 맛있는 거 많이.